자, 사실 우리가 로코에서 많은 사랑을 받느냐 안 받느냐는 그 커플에 또 많은 사랑을 받느냐 안 받느냐와 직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두 분, 우리 두 지원이죠. 예, 석지원, 윤지원만의 케미, 매력 포인트 뭘까요?
어, 뭐 제 생각에는 뭐 제 생각입니다. 저희는 이제 아역 분량이 많아요.
음,
어, 그러니 시청자분들께서 저희의 과거를 어떤 대사나 이야기로 듣는 것이 아니라 어, 그들의 모습, 그들의 모습과 그 감정을 그대로 느끼시는 거죠. 그래서 그 감정을 그대로 가져오신 상태에서 이 둘 안에 있는 인사이드를 뭐랄까 조금 더 직관적으로 바라보시는 관점 안에서의 우리 둘의 모습을 바라보는데, 그래서 뭐랄까요?
음,
저는 저 개인적으로는 모두가 공감할 거라 생각하는데, 여기 앉아 계신 분들 다 우린 이미 성인이지만 우리 안에 다 소년과 소녀가 들어있잖아요.
그쵸.
여전히 자라지 않는 순수한 모습들이 있는데 그 아이들을 안고 우리가 살아가는 건데, 어떻게 보면 석지원과 윤지원과의 관계에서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둘이서 뭐랄까 싸움이라고 표현할까요? 어떤 티키타카를 할 때 그게 미워 보이지 않고 어, 어느 한쪽이 이겼으면 좋겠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어떤 때는 귀여워 보일 수도 있고 어떤 때는 응원하게 될 수도 있고, 또 그 안에서 어떤 시청자분들이 본인들의 각자의 스토리에 있었던 이런 관계들에 대한 어떤 그 뭐랄까 노스탈지아가 오지, 오시지 않을까.
음.
어, 저는 그런 느낌으로 봤어요, 대본을. 음.
좋습니다. 진짜 이게 혐, 현관 케미를 느끼는데 굉장히 귀여운 현관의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싶은데 정유미 씨, 우리 커플 요런 매력이 있다. 좀 하나 어필해 주신다면요.
아, 뭐 아무래도 어, 이사장의 모습으로 멋있게 나타났지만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또 멋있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근데 윤지원 캐릭터 안에서는 어릴 때의 모습이 아무래도 있기 때문에 그 모습보다는 아, 음, 처음엔 계속 뭐 촬영하면서도 느꼈지만 이제 되게 귀여우세요. <laughs> 그, 그런 귀여운 모습들이 좋더라고요.
그쵸.
이렇게 무게 잡고 이렇게 있는 것보다는 이제 그렇게 편안하게 있는 모습들이 연기하면서 조금 음, 네, 재밌었던 것 같고, 그리고 항상 씬 마무리할 때 어, 이제 대본에 나와 있는 그대로를 저희가 연기를 하지만 어떤 애드립을 가끔 하세요.
음.
그러면 사실 그러면 또 컷이 또 추가가 되거든요.
그쵸.
<laughs> 네.
자연스럽게.
그러면서 그런 애드립을 보여줄 때 되게 열심히 한다, 그리고 귀엽다 이런 생각 많이 했던 것 같아요. <laughs>
정말 귀여운 케미가 나온 것 같아요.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네. 저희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나이가 적지 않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 드라마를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자연스럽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따라오시다 보면. 네.
맞아요. 두 분 다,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네 분 모두 다 다양한 필모를 통해서 더욱더 농익고 더 깊어진 그런 연기력이 귀여움과 만나면 어떤 예, 케미가 폭발하게 될지 그게 너무 기대돼요.
네. 사실 전 처음에 좀 무서웠거든요.
응.
그, 네, 영화 속 캐릭터밖에 저는 못 봐가지고, 네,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눈만 맞춰도 좀 무서웠었어요.
그 전에 이미지를 생각했을 때 워낙 강렬했죠. 예. 왠지 총을 꺼낼 것 같고 <laughs> 그렇죠. 그 전작들이 워낙에.
내가 막, 네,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할 것 같고, 그래서.
음, 그런데 이번에 굉장히 하찮고도 귀여운 그런 케미, 아, 십팔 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